오늘의 마지막 문제. 두 실수 AB에 대해서 이거 뭐 계산하면 되겠죠? 자, 근데 계산이 쉽지가 않은데 얘들아, 일단 요걸 알아야 돼요.
그 차수랑 배수랑 숫자가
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
네? A가 어딨어요?
여기 A, 여기 B.
A가 만들어지는구나. 일단은 I 4개 곱하면 1이잖아.
이렇게 할게요. 일단은 I랑 I 제곱이랑 I 3승이랑 I 4승이 어떤 값을 가지는지를 알아야 돼요. 얘는 당연히 아니고 얘 얼마야? 얘 마일이죠?
네.
얘는 I 제곱에다가 i를 다시 한번 곱한 거니까, 그죠? 마이너스 1의 i니까 마이너스 i죠. 얘는 i 제곱을 다시 제곱한 거잖아. 그럼 마이를 제곱한 거니까 1이 나오는 거죠. 그리고 i의 4승이 1이라는 사실은 뭡니까? 그럼 뭐가 돼요? I의 5승을 내가 계산을 할 때, 아이고, i의 5승을 계산할 때 i의 4승에다가 결국 i를 곱한 거기 때문에 얘가 1이니까 그냥 i가 된다고요.
무한반.
그럼 그 다음 4개도 똑같이 이 순서대로 반복될 수밖에 없어요. 해보면 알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이 4개가 그냥 무한 반복이 된다는 건데 지금 문제가 앞에 1, 2, 3, 4가 지금 이렇게 물려서 간다는 좀 짜증나는 부분이 있어요. 그죠? 그럼 한번 적어볼게요.
다 지워지지 않아.
1! 과연 다 지워지는지 내가 해보려고. 1 마이너스, 아, 왜 1이야 미쳤어. i부터 시작하죠. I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i 그 다음은 플러스 4 맞아요?
마이너스 4
앞에 4개를 내가 일단 해봤습니다. 그 다음은 5i 마이너스 6 맞니?
마이너스 7i.
마이너스 7i 플러스 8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?
네.
근데 이걸 잘 쳐다보면 얘들아, 얘 계산하면 얼마 나오게? 여기 마이고 여기 4 있죠? 실수 부분 2 마이너스 2i 나오지?
2 마 2i. 네.
얘도 잘 봐라. 실수 부분 얘랑 얘 더해봐.
2i.
얼마? 2 마이너스 2i 나오지?
마이너스 2i.
그 다음 건 안 해봐도 똑같이 나온다라는 거예요.
네.
계속 똑같이 나올 거라고. 그죠?
이게 몇 번 반복?
그럼 4개씩 딱 잘라가지고 계속 똑같은 얘가 반복될 거지. 그럼 얘를 내가 한 덩어리라 부르면은 이게 지금 몇 덩어리가 있는 거냐?
12개.
12덩어리 하고 2개가 남는 거 보여요?
네.
그렇죠? 즉, 딱 요 앞에까지 48에 i의 48승까지 하면은 얘가 12덩이가 있는 거예요. 그죠? 그럼 12덩이 적어줘. 12덩이 곱하기 2-2i가 분명히 있을 것이고 거기에 요 두 놈만 합쳐주면 정답이겠네?
네.
그죠? 근데 요 두 놈은 니들 알겠지만 앞에 두 놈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렇게 적힐 거예요.
49i에 마이너스 50이라고 적힐 겁니다.
50.
분명히.
네.
그렇죠? 그럼 난 얘만 계산하면 정답이에요. 자, 그러면은 이거 24고 24에서 50 빼면 얼마냐? 마이너스 26?
네.
마이너스 26이 실수 부분, 허수 부분은 마 24에서 49를 더하면 플러스 25?
29, 네.
I? 이렇게 되겠죠? 그럼 A 플러스 B를 구하시오. 정답 얼마?
마일.
마일 2 되는 겁니다.
아, 네.
됐어? 고생 많았습니다.